왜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기억이 자꾸 새는 걸까요? 왜 충분히 잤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걸까요? 왜 어제 한 일이 오늘 아침엔 가물가물한 걸까요? 사실 그 모든 답은 여러분이 자는 방향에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수면과 뇌청소 메커니즘을 연구해온 김도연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잠을 오래 자는 것보다 어떤 자세로 자느냐가 뇌 건강을 결정한다는 사실이죠. 많은 분들이 천장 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게 가장 좋다고 믿으세요. 하지만 그 자세가 뇌 속 하수구를 막아서 독소를 쌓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뇌는 밤사이 청소 시스템을 가동하는데요. 잘못된 자세 하나로 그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흐려지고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자는 방향 하나만 바꿔도 뇌가 스스로 청소를 시작하는 과학적 원리와 실천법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비슷한 고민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얼마 전에 제 연구소를 찾아오신 김선희 칠십사 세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평생 천장 보고 똑바로 누워서 주무셨다고 하세요. 잠도 일곱 시간씩 충분히 주무시는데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손주 이름이 자꾸 헷갈린다고 하시더군요. 병원에서는 노화라고만 했답니다. 저는 그분께 딱 한 가지만 제안했습니다. 왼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주무셔 보시라고요. 처음엔 어색해 하셨지만 등 뒤에 긴 쿠션을 대서 자세를 고정하니까 삼 일 만에 적응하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삼 주가 지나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한결 가볍고 기억도 또렷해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약 하나 드시지 않고 자는 방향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이게 바로 뇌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한 결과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자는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수면 자세 교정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는 방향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 청소를 방해하는 잘못된 수면 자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뇌에는 글림파틱 시스템이라는 청소 장치가 있어요. 낮에는 뇌가 활동하느라 바빠서 청소를 못하다가 밤에 잠들면 본격적으로 뇌척수액을 순환시키면서 독소를 씻어냅니다. 그런데 이 청소가 제대로 되려면 뇌척수액이 잘 흘러야 하는데요. 자세가 잘못되면 이 흐름이 막혀버립니다.
먼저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눕는 자세부터 볼까요? 사실 이 자세가 가장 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등이 평평하게 침대에 닿으니까 안정감도 있고요. 하지만 연구 결과를 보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천십오 년에 미국 스토니브룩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요. 똑바로 누운 자세보다 옆으로 누운 자세가 뇌 노폐물 제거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나 높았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똑바로 누우면 뇌척수액이 중력을 거스르면서 순환해야 하는데 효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게다가 목 뒤쪽 림프절도 압박을 받아서 노폐물 배출 통로가 좁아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김선희 칠십사 세님도 평생 이 자세로 주무시다가 기억력 저하를 겪으셨죠. 자세를 바꾸고 나서 삼 주 만에 머리가 맑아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왼쪽으로 몸을 돌려서 누워 주무시면 됩니다. 처음엔 어색하실 수 있으니까 등 뒤에 긴 쿠션이나 베개를 대서 자세를 고정해보세요. 그러면 자다가 뒤척여도 자세가 유지됩니다. 다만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완전히 옆으로 눕기 힘드실 수 있어요. 그럴 땐 십오 도 정도만 기울여도 효과가 있으니까 무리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그 다음으로 살펴볼 자세는 오른쪽으로 눕는 자세입니다. 옆으로 누우니까 괜찮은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방향이 중요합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간과 위가 압박을 받아요. 우리 몸의 장기 배치를 생각해보면 간은 오른쪽에 있고 위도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거든요. 이 자세로 자면 장기들이 눌려서 혈액순환이 방해받고 결과적으로 뇌로 가는 혈류도 줄어듭니다. 이천십구 년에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놀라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잔 그룹이 왼쪽으로 누워 잔 그룹보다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 축적이 훨씬 많았다는 거예요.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범입니다. 뇌 속에 쌓이면 신경세포를 파괴하고 기억력을 갉아먹어요. 제가 만났던 윤영호 육십팔 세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오른쪽으로만 누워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새벽마다 깨고 머리가 무거워서 낮에도 멍하셨대요. 제가 왼쪽으로 바꿔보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불편해하셨습니다. 그래서 무릎 사이에 쿠션을 넣어서 척추를 안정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그랬더니 이 주 만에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개운함을 느끼셨대요. 다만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왼쪽으로만 계속 누우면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중간에 한두 번 체위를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지금 오른쪽으로만 주무시진 않으신가요? 오늘 밤부터 한번 바꿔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피해야 할 자세는 엎드려 자는 자세입니다. 낮잠 잘 때 책상에 엎드려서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게 정말 위험합니다. 엎드리면 목이 한쪽으로 꺾이면서 경추에 엄청난 압력이 가해집니다.
경추 사이로 지나가는 혈관들이 눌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고요. 뇌척수액 순환은 거의 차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수면 자세별로 뇌 영상을 촬영해서 비교한 결과가 있어요. 엎드려 잔 그룹이 뇌청소 효율이 가장 낮았습니다. 노폐물이 그대로 뇌 속에 고여 있더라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이 자세가 목 디스크와 어깨 통증까지 유발한다는 겁니다. 김명자 칠십일 세님은 낮잠 때마다 소파에 엎드려 주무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삼십 분씩만 주무셔도 일어나면 목이 뻐근하고 머리가 지끈거렸대요. 그러다 보니 기억력도 점점 떨어지셨죠. 제가 쿠션을 껴안고 옆으로 눕는 자세로 천천히 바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잠이 잘 안 왔지만 일주일 정도 적응 기간을 두니까 괜찮아지셨어요. 지금은 낮잠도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고 목 통증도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갑자기 자세를 바꾸면 오히려 잠이 깨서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삼 일에서 일주일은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바꿔보세요. 혹시 낮잠도 엎드려서 주무시나요? 오늘부터 자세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피해야 할 자세들이었고요. 이제부터는 올바른 수면 자세와 함께 뇌청소를 극대화하는 생활 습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나올 내용이 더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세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지만 여기에 몇 가지를 더하면 뇌청소 효율이 몇 배로 높아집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직접 확인한 것들이에요. 하나하나 따라하시면 정말 달라지실 겁니다. 우선 베개 높이부터 점검해 보세요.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꺾여서 뇌척수의 흐름이 막힙니다. 반대로 너무 낮으면 머리가 심장보다 낮아져서 혈액이 머리로 몰려요. 그러면 아침에 얼굴이 붓고 머리가 무겁습니다. 적절한 베개 높이는 옆으로 누웠을 때 목뼈가 일직선이 되는 높이예요. 대략 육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제가 만났던 최영미 칠십이 세님은 베개를 두 개나 포개서 주무셨어요. 목이 거의 사십오 도로 꺾이는 자세였죠. 목 통증은 물론이고 아침마다 두통이 심하셨습니다. 베개를 하나로 줄이고 높이를 낮췄더니 일주일 만에 두통이 사라졌어요. 베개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여러분도 오늘 밤 베개 높이를 한번 체크해보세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들어갈 높이면 적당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잠자리 온도입니다. 우리 뇌는 체온이 약간 떨어질 때 깊은 잠에 들어가요. 그래야 글림파틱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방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가 이상적이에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뇌가 체온 조절에 에너지를 쓰느라 청소를 제대로 못합니다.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이 추위를 타신다고 방을 너무 따뜻하게 하세요. 전기장판을 최고 온도로 틀어놓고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면 밤새 땀이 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팀 조사에 따르면 십팔 도에서 잔 그룹이 이십사 도에서 잔 그룹보다 깊은 수면 시간이 삼십 퍼센트 더 길었다고 합니다.
박정수 칠십육 세님은 전기장판을 너무 뜨겁게 해서 주무시다가 밤새 뒤척이고 새벽에 계속 깨셨어요. 제가 전기장판 온도를 낮추고 두꺼운 이불로 보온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처음 며칠은 춥다고 하셨지만 일주일 지나니까 오히려 숙면을 취하신다고 하시더군요. 방은 시원하게, 몸은 이불로 따뜻하게 하는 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건 잠들기 전 습관이에요. 자기 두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과 텔레비전을 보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잠이 안 옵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인데 이게 나와야 깊은 잠에 들 수 있거든요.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자기 전에 누워서 유튜브를 보시거나 뉴스를 보세요. 그러면 뇌가 계속 각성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스위스 바젤 대학교 연구팀 실험 결과를 보면 자기 전 두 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본 그룹이 보지 않은 그룹보다 잠드는 시간이 평균 사십 분 더 길었습니다. 이상훈 육십구 세님은 매일 밤 침대에 누워서 한 시간씩 뉴스를 보셨어요. 그러다 보니 잠이 안 와서 수면제까지 드셨죠. 제가 자기 전엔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심심하다고 하셨지만 이 주 지나니까 수면제 없이도 잠들 수 있게 되셨어요. 혹시 여러분도 자기 전에 핸드폰 보는 습관 있으신가요? 오늘부터 두 시간 전엔 내려놓아 보세요. 네 번째는 규칙적인 수면 시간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됩니다. 그러면 뇌도 아, 이제 청소할 시간이구나 하고 준비를 하죠. 불규칙한 수면은 뇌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청소 효율을 떨어뜨립니다. 독일 뮌헨 대학교 연구팀이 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잔 그룹이 불규칙하게 잔 그룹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오십 퍼센트 느렸습니다. 규칙적인 수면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강미숙 칠십 세님은 날마다 자는 시간이 달랐어요. 어떤 날은 밤 아홉 시에 주무시고 어떤 날은 새벽 한 시에 주무셨죠. 그러다 보니 낮에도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셨습니다. 제가 밤 열 시 취침, 아침 여섯 시 기상으로 시간을 고정해 보시라고 했어요. 한 달 정도 지키니까 몸이 적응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시간에 졸음이 왔다고 하세요. 지금은 알람 없이도 아침에 눈이 떠지신답니다. 주말이라고 늦게까지 주무시는 것도 좋지 않아요. 생체 리듬이 깨지거든요. 평일이든 주말이든 같은 시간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시나요? 다섯 번째로 중요한 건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자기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셔야 해요. 배가 부른 상태로 누우면 소화의 에너지가 집중돼서 뇌 청소가 제대로 안 됩니다. 게다가 역류성 식도염 위험도 높아지죠. 경희대학교 연구팀 조사에 따르면 자기 전 두 시간 이내 식사한 그룹이 세 시간 이상 전에 식사한 그룹보다 수면의 질 점수가 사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잠은 자도 개운하지 않고 자다가 깨는 횟수도 많았어요. 송기철 칠십삼 세님은 저녁을 항상 여덟 시에 드시고 아홉 시에 주무셨어요. 한 시간밖에 안 되니까 속이 더부룩하고 잠이 잘 안 왔죠. 제가 저녁을 여섯 시로 앞당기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밤에 배가 고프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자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나 바나나 반 개 정도 드시라고 했죠. 그렇게 하니까 숙면을 취하게 되셨습니다. 만약 저녁을 늦게 드셔야 한다면 양을 줄이세요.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가볍게 드시고요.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저녁 먹고 바로 주무시진 않으신가요? 오늘부터 시간 간격을 조금씩 벌려보세요. 여섯 번째는 낮잠 관리입니다. 낮잠을 너무 길게 자면 밤에 잠이 안 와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자면 깊은 수면에 들어가서 일어났을 때 오히려 더 피곤하고 밤 수면을 방해하죠. 미국 국립수면재단 연구에 따르면 삼십 분 이하 낮잠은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지만 한 시간 이상 낮잠은 오히려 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낮잠도 전략적으로 자야 하는 거예요. 홍성의 육십칠 세님은 점심 먹고 두 시간씩 낮잠을 주무셨어요. 그러다 보니 밤 열한 시가 돼도 잠이 안 와서 새벽 두 시에야 잠들곤 하셨죠. 수면 패턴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제가 낮잠을 삼십 분으로 줄이고 알람을 맞춰 놓으시라고 했어요. 처음엔 일어나기 힘들다고 하셨지만 이 주 지나니까 밤에 일찍 잠들게 되셨습니다. 생체 리듬이 정상으로 돌아온 거죠. 낮잠은 오후 세 시 이전에 자는 게 좋아요. 그 이후에 자면 밤 수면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낮잠도 옆으로 누워서 주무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엎드리거나 소파에 앉아서 자는 건 목과 척추에 무리가 갑니다. 일곱 번째는 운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높이고 뇌 혈류를 증가시켜요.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단, 자기 네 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치셔야 해요. 너무 늦게 운동하면 몸이 각성 상태가 돼서 잠이 안 옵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 연구팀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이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는데요. 주 오 회 이상 걷기 운동을 한 그룹이 운동하지 않은 그룹보다 깊은 수면 시간이 평균 사십오 분 더 길었습니다. 그만큼 뇌 청소 시간도 늘어난 거예요. 정태영 칠십오 세님은 운동을 전혀 안 하셨어요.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다 보니 몸이 안 피곤해서 밤에 잠이 안 왔죠. 제가 저녁 여섯 시에 삼십 분씩 동네 한 바퀴 도시라고 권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아 하셨지만 며느리가 함께 나가니까 습관이 되셨어요. 이 주 만에 밤에 잠들기가 훨씬 수월해지셨답니다. 운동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규칙적으로 하는 게 핵심입니다.
산책, 가벼운 체조, 스트레칭 뭐든 좋아요. 몸을 움직이면 밤에 자연스럽게 피로가 와서 수면의 질이 높아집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카페인 조절입니다. 오후 세 시 이후에는 커피, 녹차, 홍차 같은 카페인 음료를 피하세요. 카페인은 생각보다 오래 몸에 남아있어요. 반감기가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이거든요. 오후에 마시면 밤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 연구팀 실험 결과를 보면 오후 세 시 이후 카페인 섭취한 그룹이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잠드는 시간이 평균 한 시간 더 걸렸습니다. 그리고 깊은 수면 시간도 삼십 퍼센트 줄었어요. 김영란 육십팔 세님은 오후 네 시에 커피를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친구들과 만나면 꼭 커피를 마셨죠. 그러다 보니 밤 열한 시에 누워도 새벽 한 시까지 잠이 안 왔습니다. 제가 오후엔 보리차나 결명자차로 바꿔보시라고 했어요. 처음엔 심심하다고 하셨지만 일주일 지나니까 밤에 훨씬 잘 주무신다고 하세요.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점심 이후로는 아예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따뜻한 허브차나 보리차를 드세요. 몸도 따뜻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뇌청소를 극대화하는 수면 환경과 습관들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잠은 오래 자면 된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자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자느냐입니다. 잘못된 자세로 여덟 시간을 자는 것보다 올바른 자세로 여섯 시간을 자는 게 뇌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면 편할지 몰라도 뇌척수액 순환이 막혀서 독소가 쌓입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자면 간과 위가 압박받아서 베타아밀로이드가 쌓이죠. 엎드려 자는 건 가장 위험합니다. 목이 꺾이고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돼서 뇌 청소가 거의 안 됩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누워 자면 어떻게 될까요? 뇌척수액이 자연스럽게 순환하면서 밤사이 쌓인 독소를 씻어냅니다. 글림파틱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는 거죠. 그 결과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고 기억도 또렷해집니다. 장기적으로는 치매 위험도 크게 줄어들고요. 여기에 적절한 베개 높이, 시원한 방 온도, 규칙적인 수면 시간, 자기 전 스마트폰 차단, 저녁 식사 시간 조절, 적절한 낮잠, 규칙적인 운동, 오후 카페인 차단까지 더하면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밤 독소가 쌓이면서 서서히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처음엔 이름이 가물가물하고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잊어버리는 정도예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심해집니다. 대화 중에 단어가 생각 안 나고 약속을 깜빡하고 길을 헤매게 됩니다. 결국 치매라는 진단을 받게 되는 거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밤 뇌가 청소되면서 독소가 배출됩니다. 신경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고 시냅스 연결도 튼튼해져요. 그 결과 칠십 대, 팔십 대가 돼도 기억력이 또렷하고 판단력이 선명합니다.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어제 일도 생생하게 기억하죠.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오늘 밤부터 왼쪽으로 누워 주무세요. 등 뒤에 긴 쿠션이나 베개를 대서 자세를 고정하시면 됩니다. 처음 며칠은 어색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견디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이 주에서 삼 주 지나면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조금이라도 가벼워진다면 그게 바로 뇌가 청소를 시작한 신호입니다. 베개 높이도 오늘 밤 한번 점검해 보세요. 너무 높거나 낮지 않은지 확인하시고요. 자기 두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내려놓으세요. 대신 가벼운 책을 읽거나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저녁은 늦어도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드시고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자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 건강을 지키는 음식과 영양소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어떤 음식이 베타아밀로이드를 막고 어떤 영양소가 뇌세포를 보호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구독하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 어느 쪽으로 누워 주무실 건가요? 비슷한 경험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 다 읽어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